크림슨 헬름으로 둠타워 어려움 90층 코뿔소를 깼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보면은 예전에 50층 녹화한 영상은 있거든요. 그거랑 약간 다르니까 그래서 또 녹화하게 됐습니다. 여기 레딧에 보면은 요구치가 나와 있거든요. 챔피언 요구치가 속도가 50층이랑 다르거든요. 176에서 187. 이게 속도입니다. 속도, 그 다음에 이거는 mastery, 그 다음에 오라 속도 20.4. 요 속도가 더 빠르면은 20만큼 더 빠르면은 요 오라가 필요 없겠죠. 속도 오라 있는 챔피언. 그래가지고 챔피언은 체력 올려주는 오라 있는 챔피언을 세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체력은 65,000에서 7만, 방어력은 3,000 이상. 근데 요거보다 좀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내 것도 요거 비슷한데 간당간당 하거든요, 체력이. 그래가지고 요거보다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내 챔피언을 보겠습니다. 세트는 불멸이랑 신생, 매 턴마다 15, 3 해가지고 18%씩 회복됩니다. 그리고 여기 능력치 중에 중요한 게 HP랑 디펜스, 그 다음에 스피드, 요 세 개만 챙겨주면 됩니다. HP, 디펜스, 스피드. 유물도 그렇게 챙겨주면 됩니다. 주로 HP 위주로 챙겨주면 됩니다. HP, HP, 방어, HP, HP 속도, 요거는 HP로 해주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방어를 해줬습니다. 방어, HP, 속도, 조비 HP 속도, 신발은 조비 속도, 방어 HP, HP 속도, HP 속도, 그 다음에 속도 HP 방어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능력치 보면은 68,000, HP가 68,000, 방어가 3,900, 그 다음에 속도가 198. 아까 레딧에 있는 것보다 20 정도 더 높죠. 그래가지고 오라를 체력 올려주는 오라 있는 챔피언을 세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킬은 거의 다 배워졌고요. 요거 하나는 뭐 필요가 없는 거니까요. 요거는 다 배워졌습니다. 그 다음에 mastery. Mastery는 요거대로 그대로 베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요거 죽음의 회오리. 자신이 죽인 적당 스피드가 6 증가합니다. 전투 내 모든 라운드에서 효과가 지속되며 최대 18 스피드까지 중첩됩니다. 그러니까 적을 셋을 죽여야지 스피드가 18이 됩니다. 그러니까 3라운드 보스 전에 적 셋을 죽여야 됩니다. 이 챔피언이. 그 다음에 요거 전쟁의 신, 요거도 다 데미지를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영혼 부스터, 죽은 아군당 스피드가 80 증가합니다. 최대 24까지 중첩됩니다. 보스방 가기 전에 다 죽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속도가 24까지 증가됩니다. 이제 보스방 가기 전에 크림슨 헬름이 셋을 죽여야 되고요. 다음에 우리 편은 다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거 녹화 전에 세 번 죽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HP 25% 증가. 뭐죠? 또 요거보다 더 높은 게 있더라고요. 요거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HP 33% 증가. 요게 조금 더 낫겠죠. 시작. 요거 녹화하려다가 세 번을 죽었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실수를 해서 죽고요. 두 번째는 어쩔 수 없이 죽을 수 없는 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망시 부활을 써주거든요. 50층까지는 요 스킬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90층은 요걸 써줍니다. 그런데 요거를 턴이 돌아오기 전에 또 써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스방 가기 전에 다 죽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 살리고 가서 속도가 안 맞아가지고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스방 가기 전에 다 죽어주고 가야 됩니다. 요게 셋을 죽여야 된다 그랬죠. 적 셋을 하나 죽였고요. 이제 두 개를 더 죽이면 됩니다. 그래서 적당히 죽어줄 챔피언들로 해주면 됩니다. 체력을 좀 깎아주고 이제 A1만 계속 쓰겠습니다. 죽게. 너무 세게 쳐도 안 되겠죠. 요거를 다 죽이니까요. 이제 자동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적이 체력을 회복하는 챔피언이 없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해도 됩니다. 자동으로 해도 얘가 데미지가 세지 않아도 다 죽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패할 때는 요거 하나를 살려가지고 왔거든요. 그랬더니 뭐 꼬여가지고 스킬이 꼬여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다 죽이고 가세요.
그리고 얘가 셋을 주게 되고요. 보스까지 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얘가 디버프가 걸린 게 없죠. 그러면은 A1 평타, 또 A1 평타, 또 여기 보면은 폭탄이 쫄들이 턴미터가 요만큼 찼습니다. 그래도 A1 평타. 그러면은 다음에는 거의 꽉 찹니다. 거의 꽉 찼죠. 이때 요거 데미지 차단. 그러면은 펑펑 터지고요. 다 막아주고 다음에 다시 A1 평타. 요거는 자동으로 안 됩니다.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수동으로 하면은 30분 정도 걸립니다. 체력이 달고 있죠. A1 평타. 그 다음에 다시 턴미터가 거의 꽉 차고요. 이때 데미지 차단. HP 소모 걸려있죠. 이거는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평타로 치면 됩니다. 평타, 평타, 평타. 턴미터가 거의 꽉 찼고요. 데미지 차단. 평타. 여기 보면 폭탄이 하나 걸려있죠. 그건 그냥 무시하고 평타, 평타. 그 다음에 또 턴미터가 거의 꽉 찼으니까 데미지 차단. 여기 보면은 폭탄 디버프가 두 개가 걸려있죠. 요때는 요거 사망시 부활 요걸 써주세요. 그러면은 지금은 살았지만은 죽었다가도 요거 사망시 부활 때문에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평타, 평타, 턴미터가 꽉 찼죠. 데미지 차단. 요거는 이렇게 계속 수동으로 해줘야 됩니다. 쭉 수동으로. 이런 식으로 끝까지 쭉 해주면 됩니다.
폭탄, 여기 폭탄 하나 걸렸죠. 하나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평타를 치세요. 평타. 평타. 턴미터가 꽉 찼죠. 데미지 차단. 폭탄 디버프 2개 걸렸고요. 요거 사망시 부활. 이렇게 죽었다 살아났죠. 그 다음에 평타. 턴미터가 찼으니까 데미지 차단. 이런 식으로 끝까지 쭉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요거 폭탄이 2개 걸려가지고 사망시 부활을 썼거든요. 근데 요 턴이 돌아가기 전에 다시 폭탄이 2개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죽었습니다. 그럴 때도 있더라고요. 폭탄 하나면은 그냥 무시하고 평타, 평타, 여기 데미지 차단, 폭탄 디버프 2개, 사망시 부활, 평타, 데미지 차단, 평타, 하나 걸렸죠. 그냥 무시하고 평타, 평타.
네, 이렇게 해가지고 깼습니다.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100% 성공하는 건 아니고 어쩌다가 실패하는데 그래도 깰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